81번 문제를 보자. 다음은 원가 분류에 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로 가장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원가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소멸된 경제적 자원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측정한 것으로 발생한 원가 중에서 기업의 수익 활동에 아직 사용되지 않은 부분을 뭐라고 하지? 자산이라고 하고요. 수익 획득에 사용된 부분은 비용, 매출원가라는 비용이 되겠죠. 그리고 수익 획득에 기여하지 못하고 소멸된 부분은 손실이 되는 겁니다. 답은 몇 번? 4번이 답이 되겠죠. 82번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거 재공품 계정을 먼저 그려서 보시면, 자, 재공품 계정 제일 첫 번째 기초재공품이 얼마 있어요? 10,000원. 기초재공품 10,000원. 대별 한 줄 아래에 기말 재공품이 얼마 들어가면 되지? 8,000원. 그 다음에 재료비 계산해줘야 되겠죠? 재료비가 얼마로 계산이 되냐면 기초재료가 얼마 있어? 5만원 있죠? 재료 매입액은 얼마 있니? 25,000원. 두 개 더해주면 3만원이죠? 기말 재료가 얼마 있어? 7,000원. 빼주면 얼마지? 23,000원. 가공비가 나와 있으니까 그냥 바로 가공비를 써주시면 돼요. 가공비 얼마? 35,000원? 35,000원. 여기 제품 제조원가가 얼마로 계산이 되는 거지? 68,000원에서 8,000원 빼주면은 6만원 나오죠? 근데 물음이 제품 제조원가 물음이 아니잖아. 뭘 물었어? 매출원가를 물었으니까 여기다가 기초 제품을 더해주시고 뭘 빼주면 될까? 기말 제품을 빼주면은 뭐가 나오는 거야? 매출 원가가 나오죠. 기초 제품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 12,000원 나와 있고요. 기말 제품은 10,000원 나와 있으니까는 매출원가는 62,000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답은 3번이에요. 자, 80 몇 번이냐? 3번 문제를 보시면 제조부문 C와 D 두 개의 보조부문 A와 B를 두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A와 B 발생원가는 각각 40만원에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48만원 나와 있죠? A 부분이 여기 봐요. A 부분이 40만원이고요. 자, B 부분은 얼마라고 나와 있죠? 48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B 부분은 48만원. 무슨 법으로 계산을 하라고 나와 있어? 직접 배부법으로 사용할 경우에 D가 배부받은 보조 부분의 원가를 물었습니다. 그죠? 직접 배부법은 그냥 몇 군데로만 가면 되는 거지? 두 군데로만 가면 되는 거죠. 그럼 A가 C와 D 두 개 합치면 80% 나오죠. 80%분의 D를 물었어요. D가 몇 퍼센트야? 50% 이렇게 가면 되죠. 보조 부분은 무시하는 거잖아. 그치? 제조 부분에만 배부를 하는 거니까. 그럼 8, 5, 40이니까는 25만원이 나오고요. 자, B는요. B는 C하고 D가 40에 20이니까 60%지, 그치? 60%분의 D에 가능하니까 몇 퍼센트? 20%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 나오는 6, 8, 8이 16, 16만원 나오죠. 두 개 더해서 41만원.
두 개 더해서 41만원. 답은 3번입니다. 84번 문제를 보시면, 자, 다음 신문기사를 바탕으로 해서 원가 배분에 관련된 정책을 설명한 것이다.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주식회사 3일은 명문축구단, 자, B의 후원금 200억 원을 5개 사업부문에서 골고루 지불하기로 했다. 이에 따라 B 구단 유니폼에 새겨지는 로고는 휴대폰 사업부 로고에서 주식회사 3일 그룹사의 단일 로고로 변경되었다. 주식회사 3일 관계자는 지금까지 휴대폰 사업부가 후원금 전액을 홀로 지불하였으나 향후에는 전 사업부문의 통일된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십시일반으로 후원액을 분담하기로 하였다. 후원금액은 각 사업부 매출액 기준, 매출액 기준이 뭐지? 부담능력 기준이죠. 부담능력 기준에 의해서 배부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답은 1번. 자, 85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중 개별원가 계산 절차에 관련된 설명이다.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업원가표 같은 거는 보조계정이다 라는 말을 쓰고요. 재공품 제조간접비는 통제계정이다 라는 말을 씁니다. 1번이 틀렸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작업원가표는 보조 역할을 해주는 보조계정이야. 보조 역할을 해주는 보조계정이고요. 재공품 계정이나 제조간접비 계정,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통제계정이란 말 쓰는 겁니다. 올바르지 않은 것은 몇 번? 1번이에요. 자, 동그라미 2번에 작업원가표에 기재되면 동일한 금액이 재공품 계정 차변에 기록되는 거고요. 제조원가 중 직접비는 작업원가표에 기록되는 거 맞습니다. 재료 출고 청구서로 생산부서에 출고된 원재료가 간접비인 경우에는 제조간접비 통제 계정으로 가겠죠. 간접비니까. 그쵸? 한 번만 더. 작업원가표를 뭐라고 한다고요? 보조계정. 재공품이나 제조간접비는 통제계정이란 말 쓰는 거야. 86번. 일반 전화기와 프리미엄 전화기의 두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반 전화기와 프리미엄 전화기. 일반이 있고요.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자, 재료비가, 직접 재료비가 일반 프리미엄이 각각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40만원에 60만원 나와 있죠? 40만원에 60만원. 합쳐서 100만원입니다. 직접 노무비가 얼마 들어가나 계산 한번 해볼까요? 시간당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직접 노무비가 시간당 1,000원인데 몇 시간 일을 했어요? 100시간 일을 했으니까 얼마 들어가면 되지? 10만원. 프리미엄은 시간당 2,000원이고 200시간을 일을 했으니까 얼마 들어가죠? 40만원이 들어가죠? 합쳐서 50만원이고요. 자, 제조간접비가 얼마라고 나와 있나 볼래요? 제조간접비는 실제 조업도에 의해서 배부되는 원가 계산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동기간 동안에 발생한 제조간접비는 300만원이다. 토탈 합계가 300만원이고요. 300만원의 제조간접비를 이렇게 두 군데로 배부를 해줘야 되겠죠. 배부하는 기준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직접 노무비를 기준으로 해서 배부를 해줘라. 그럼 여기 봐봐. 300만원 나누기 300만원 나누기 직접 노무비가 얼마예요? 50만원.
그럼 배부율이 6이 나오겠다. 그쵸? 배부율이 얼마 나왔어요? 6. 직전 노무비 기준이니까 6을 직전 노무비에다 곱해주니까 60만원이 가면 되죠. 여기 6을 40만원에 곱해주면 여기는 얼마 가면 되죠? 240만원. 합치면 300만원 나오잖아. 는 하면 제조원가가 는 이렇게 해주시면 제조원가가 일반은 얼마 나오죠? 110만원. 프리미엄은 얼마 나오죠? 340만원 나오죠? 물음이 뭘 물었습니까? 물음이 뭘 물었어요? 일반형 전화기와 프리미엄 전화기의 총 제조가 차이를 물었죠, 그쵸? 자, 여기 봐요. 총 제조가 차이가 얼마 나오죠? 230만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되겠다. 3번. 87번 문제를 보시면 역시 개별원가 계산 문제입니다. 직전 노무비를 기준으로 제조간접비를 배부한다. 배부율은 200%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A 부분이 있고요. B 부분이 있습니다. 직접 재료비가 얼마? 4만원. 여기는 얼마예요? 3만원 나와 있죠? 합쳐서 7만원이고요. 합쳐서 7만원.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3만원 나와 있고요. 3만원. 여기는 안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조간접비는 얼마 나와 있습니까? 6만원 나와 있죠. 어떻게 6만원이 나온 거냐면 거기 제조간접비 배부율이 노무비의 몇 퍼센트라고 나와 있어요? 200%.
200%.
노무비 기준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죠? 그러면 노무비 200%니까 이렇게 해서 200%, 3만원이 200%에서 6만원이 나온 거야. 자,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안 나와 있어요. 그럼 합계도 모르겠죠? 는 이렇게 했더니 제조원가가 여기는 얼마라고 계산이 되니? 13만원 나오죠? 13만원 나옵니다. 총 제조원가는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두 번째 줄 끝에 보시면은 29만 5천원 나와 있어요.
20.
29만 5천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채워볼까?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에서 비교하면 얘는 얼마 나오죠? 16만 5천원 나오네. 그치? 16만 5천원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 잠시만요. 16만 5천원에서 이미 3만원은 나와 있지? 그리고 두 개의 값을 더해준 게 얼마가 되는 거지? 13만 5천원이 되죠. X를 놓고 봤을 때 얘는 2x잖아. 200%라고 그랬으니까. 맞아요? 그러면은 x 플러스 2x는 13만 5천원. 13만 5천원. X는 13만 5천원. 나누기 1 플러스 2니까는 3이 되겠죠, 그쵸? X값은 3, 4, 12, 3, 5, 15, 4만 5천원이 되겠네. 4만 5천원. 여기 여러분 4만 5천원이 가는 거야. 여기는 2x니까 얼마가 되는 거지? 자동으로 9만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조간접비 배부액은 얼마? 9만원. 답은 몇 번? 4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88번. 다음 종합원가 계산 특징 및 장단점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종합원가 계산 특징이에요. 특정 기간 동안 특정 공정에서 생산된 제품은 원가 측면에서 서로가 동일하다고 가정하는 거, 즉 평균 개념에서 산출하는 거 맞습니다. 기역 들어가 있는 거 맞고요. 니은은 공정별로 이루어지는 거지. 맞아요? 니은은 뭐에 대한 거야? 그러면은 개별 작업별로 작업지시서를 작성해야 된다. 이건 개별 원가 계산이죠. 그렇죠? 그래서 틀렸고요. 디귿은 동일 제품을 연속적으로 대량 생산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공정에 있어서든지 기말 시점에서 부분적으로 가공이 완료되지 않은 재공품이 존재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 종합원가 계산의 핵심이 기말 재공품을 계산하는 거라고 그랬죠? 맞습니다. 자, 원가 통제와 성과평가가 공정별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틀렸네요. 개별 작업별로 이루어진다. 이건 개별 원가 계산 얘기하는 거고요. 자, 기장 절차가 간단하므로 시간과 비용이 절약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기역, 디귿, 미음. 2번이 답이 되는 거죠. 2번. 89번 문제를 보시면 89번 주식회사 3일의 원가 자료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재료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하고 밑줄 쳐보세요. 원재료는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고 밑줄 쳤으면 뭐죠? 수량. 원재료는 수량이고요. 가공비는 뭐 밑줄 칠 필요 없어요. 무조건 뭐죠? 가공비는 환산량으로 처리가 됩니다. 가공비는 환산량. 주식회사 3일이 선입선출법을 적용해서 계산한 가공비의 완성 환산량은 2020개다. 밑줄 쳐놓으세요. 가공비의 완성 환산량은 2020개일 경우에 기초재공품에 뭘 물었습니까? 완성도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자, 일단 무슨 법이래? 무슨 법? 선입선출법. 그러면 여기 볼까? 선입선출법, 재료비, 그 다음에 가공비, 재료비와 가공비. 얘는 수량이죠. 얘는 뭐죠? 환산량이고요. 여기 선입선출법이니까 수량 금액, 수량 수량, 수량 금액 뭐가 들어가면 되죠? 수량 수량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가공비 계산한 게 결론적으로 2020개가 먼저 나와 있어요. 그렇죠? 2020개 나와 있습니다. 기초재공품이 몇 개라고 나와 있어요? 400개. 얘는 수량으로 가는 거니까 400개인데 얘는 몇 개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완성도를 모르니까. 완성품 수량이 1700개 나와 있어요. 여기 1700개. 여기도 1700개 들어가죠. 이렇게. 둘 다 1700개, 1700개 들어가시면 되고요. 기말 재공품 수량이 800개 60% 나와 있죠? 800개 맞지?
네.
800개 60%면 6, 8, 48이니까 여기 480개가 들어갑니다. 끝났어요. 여러분, 두 개 뒤에서 빼준 게 얘지.
네.
그럼 두 개 더해주면 몇 개예요?
2180개죠.
네.
맞아요?
네.
2180개에서 여기 봐. 2180개에서 2020개를 빼주면 몇 개 나오죠?
160,
160개. 다시 한번 몇 개 나와요?
160.
160개. 그래야 봐봐. 두 개 더해서 빼주면 2020개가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 400개인데 얘는 160개니까 몇 퍼센트 완성도가 되는 거지? 4, 46? 40%가 되는 거죠. 됐어요?
네.
자, 90번 역시 마찬가지 무슨 법으로 하라고 나와 있어요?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한다. 재료는 공정 초기 전량 투입되면 밑줄 쳐봐. 재료는 공정 초기 전량 투입되면 밑줄 쳤어요? 수량. 가공비는 무조건 환산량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선입선출법으로 완성품 원가를 계산해라. 똑같이 자, 이렇게 재료비, 가공비, 얘는 수량, 얘는 뭐죠 여러분? 환산량이죠.
네.
선입선출법이니까 여기가 수량 금액, 여기는 뭐지? 수량 수량, 여기 수량 금액, 수량 수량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기초가 몇 개라고 나와 있나 볼래? 기초 수량이 400개 50% 나와 있죠?
네.
그지? 그럼 여기 봐봐. 여기 400개. 여기는 50%니까 몇 개 들어가죠?
200.
200개. 그 다음에 완성품 수량이 1000개 들어가죠? 1000개. 여기도 1000개 들어가죠? 기말 재공품 수량 몇 개라고 나와 있어요? <laughs> 200개. 200개. 여기 80%라고 나와 있죠?
네.
8이 16이니까 160개 들어가죠. 여러분 여기 금액이 기초니 투입이니?
투입.
투입짜리죠. 투입 금액이 얼마예요? 200만원. 가공비 투입 금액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300만원 나와 있죠. 그러면 는 하면 자 200만원 그대로 내려옵니다. 나누기 얘들아 두 개 뒤에서 빼주면 되는 거죠. 그쵸? 몇 개 나오죠?
네.
800개. 여러분 200만원 나누기 800개 하면 얼마 나와요?
500,
2,500원 나오죠. 그러면 2,500원이랑 200개랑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쵸? 얼마 나옵니까?
50만,
50만원 나와요. 자, 얘는 는 해서 300만원 나누기 두 개 더해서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960개가 돼요. 그러면 단가 얼마 나오니? 93,
25원,
3125원이 나오면 3125원이랑 160개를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얼마 나오죠?
50만,
50만원 나오죠. 자, 그럼 끝났습니다. 보세요. 두 개 합쳐서 이제 재공품 계정으로 가면 재공품 계정에 기초가 들어가죠. 자, 기초 얼마라고 나와 있나 볼래? 기초 재료비가 얼마? 20만원. 기초 가공비는 50만원. 두 개 더해서 얼마죠? 70만원. 그 다음에 재료비가 저기 200만원 나와 있고요. 가공비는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가공비는 300만원 나와 있고요. 그치? 그 다음에 지금 기말, 자 봐봐.
네.
기말 여기서 두 개, 하나는 50, 또 하나 50, 두 개 합쳐서 얼마 들어가죠? 100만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완성품 원가, 제품이 얼마로 계산이 되는 거죠?
470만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470만원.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이 답이 되는 거야. 470만원.